이거 다 먹어서 산 건데 외관 패키지가 조금 달라졌어요. 달래. 장보기 끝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 오늘은 그릭 요거트 먹을 건데 이거는 강아지 그릭 요거트예요. 그래서 바풀이랑 같이 먹으려고요. 이모 먼저 한 입 먹어볼게. 이거는 몬스터 플레이스에서 구매한 단팥 그릭 녹차 단팥 그릭 요거트예요. 이건 내 거.
어머.
손? 옳지. 먹어.
무슨 기분인데?
와, 진짜 맛있어.
근데 너 왜 변호사도 없어?
대단한 게 뭔데? 모르지. 근데 그게 뭐든 난 대단한 다녀왔습니다. 어, 어디서 왔어? 어디서 고생해? 너 수업 들어가 수업. 나 진짜 왜 그러는지. 내가 우리 집 새빵 사는 사람한테 몇 번 네가 백이진 집주인 딸이란 얘기야? 야, 나 그 동네 살아? 아, 진짜? 나 원래 학교 근처.
응?
괜찮아. 아, 오늘.
음.
네 말이 맞아. 모든 비극은
얘기했는데?
면접 떨어졌다며?
어머, 저 오늘은 언니 일하는 곳 가서 언니 일 끝나면 같이 쇼핑도 하고 저녁도 먹고 오려고요.
어? 야. 아, 나 아까
공복 17시간.
짜잔. 언니 생일 선물로 줄게 도착했어요. 포장 끝! <laughs> 이렇게 해서 갖다 주고 올게요.
아니, 이거 커피야. 엄마 여기 앉아봐. 짠! 우와, 이게 뭐야?
내 선물이야.
진짜 요즘 안 돼가지고 이게 안 돼서.
야, 저 바람 많이 들은다.
왔어. 꺼도 되냐, 밖에 날씨?
응.
너무 춥겠지?
나 이러고 왔잖아.
나 이따
응? 응? 빨리 꺼. 바풀이 빵. 크로와상인데 약간 소금빵처럼 생겼어.
해줘야지.
안 먹어봐서 먹을 줄 몰라.
흘린다. 그런 게 다 먹지.
먹었다가 엉킨가 봐. 됐어? 이제 여기서. 무엇을?
간단하게 먹는 날은 거의 촬영 안 하거나 인스타에도 안 올리거든요.
병원이 없어서 신경도 못 쓰고. 제가 데스크에 물건 좀 정리해놨어요.
아, 죽겠다.
끝. 11시 1분.
너무 귀찮게 하지 말고 유림이 컨디션에 방해 안 되게. 아, 가는 길에 사무실에서 옷 받아오고.
반복과 오늘도 6시 저녁 식사, 식당 숙소 나가서 오른쪽에 그 왜? 탐나?
지금은 1시 44분.
성순아, 성순이도 좀. 너 왜 가만히 있어? 야, 움직여봐 좀.